레티샤 백 뽑 부탁드립니다 라고 하셔서 들어왔습니다. 레티샤 대리가 제일 큰 거 아닌가? 옷 정도를 일단 뽑으면 좋겠다. 백 뽑 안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에 신상 옷이 일단은 뭐 강태공의 밀집 삭간, 그리고 이터널 세이비어 코스튬, 변신 기능이 있죠. 그것도 좀 맛있죠. 이펙트가 맛있어가지고. 자, 그리고 뭐 이번에 신상이 이제 뭐 강태공 코스튬도 있고요. 어, 일단 요 정도 같습니다. 그리고 거기에 뭐 날개류, 날개도 꽤 이쁘고, 그리고 날개가 이제 하얀 거랑 다르네요. 색깔만 다른 게 아니네. 아무튼 뭐 요런 것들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? 시작부터? 시작부터 에스알 세 개에 유알 하나. 아, 에스알 네 개죠? 어, 에스알 다섯 개? 아, 이 중에서 뭐 하나 좋은 거 안 나오겠습니까? 요 정도 분위기면은 지금 뭐 하나 나오겠죠? 어, 녹스윙 리스. 어! 팬더? 어, 일단 팬더. 살짝의 이득. 약간 이득. 자, 여름의 열기 옛날 거 구제죠. 자, 여우 모자. 자, 여기 이게 중요한데 차라리 비클 같은 것도 괜찮아. 옷도 괜찮은데 차라리 비클 좀 비싼 거 이런 것도 괜찮고 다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. 자, 과연 뭐가 나올지. 짠! 어! 주인분이 원하신 거 바로 뽑아드렸습니다. 일 분 만에. 이터널 세이비어 신상 옷을 원하셨기 때문에 좋습니다. 팬더에다가 신상 옷. 와, 진짜 잘 뽑았는데 이거? 오! 아니 이럴 수가. 아니 이럴 수가. 아니 이럴 수가. 아니 이럴 수가. 한 번 더 나왔습니다. 연달아. 에스알도 지금 많이 뜨고요. 오! 강태공 신상 옷이죠. 에스알이지만 이번에는 어쨌든 신, 신상을 최대한 많이 가져가는 거기 때문에 에스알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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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쓰리 불사조! 포쓰리 불사조 맛있죠? 뒤에 새 날아다니는 거 불사조. 아, 이거 흰색 큐브에서 이 단 변신을 해버렸습니다. 흰색 큐브에서 이 단 변신했어요. 오케이. 아까 방금 먹은 거랑 세트. 자, 여기서는 이번에 뭐가 나올까요? 샌드 스플래시. 샌드 스플래시 있으신가? 샌드 스플래시 없네. 겨울이긴 한데 요거 <laughs> 요거 먹었죠? 좋습니다. 픽돌이긴 하지만 하나 먹었고요. 기세를 타서 한 번 더 갑니다. 아, 자, 이거 스킵하겠습니다. 오케이. 뭔가 옷이 하나 더 나왔습니다. 이게 처음에 누를 때 느낌이 딱 나와요. 어? 지금 왔다. 처음에 뾰롱 소리가 나. 아, 강태공 하나 더. 어? 렌즈. 렌즈. 건발 렌즈. 탐험가. 아! 빨간 망토 대가리. 아, 아, 까비. 어? 그 강태공이랑 좀 어울리지 않나요, 이거? 어? 어? 돗자리. 돗자리. 어!
몇 번째야 이거? 자, 이번에야말로. 아, 이거 똑같은 거 두 개 먹었네. 푸른 향초 옆. 그 자리. 자, 두 번 남았습니다. 마지막! 무시개! 마지막입니다. 길티네. 길티네 없으신가요? 길티네. 자, 일단은 아까 스킵으로 지나간 거, 커튼콜, 그 시크릿, 동물 유치원, 탐험가, 혼밥 돗자리랑 팬더 먹고. 와, 이펙트 멋있습니다. 이게 유알 등급이지. <laughs> 자, 아무튼 오늘의 뽑기 아주 성공적으로 마무리가 됐고요. 아, 다행이네요. 이게 뽑기가 비싸가지고 시-, 잘못하면은 이게 만족스럽지 않은 결과가 나올 확률이 매우 높은데 이 정도면 잘 뽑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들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